오늘은 예수 이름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고 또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 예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운데 누리는 성도의 축복과 은혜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잘 알고 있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도대체 예수 이름을 믿고 또 예수 이름 안에 있는 사람에게 어떤 은혜가 있고 또 어떤 승리가 있는지를 같이 함께 살피며 은혜 받고자 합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는 죄를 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죄를 사하는 능력. 예수라는 이름, 예수님이라는 이 이름은 그 육신의 부모인 요셉이나 마리아가 정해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셨어요. 우리 성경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주님의 사자 성령께서 이 육신의 부모인 요셉에게 알려주고 그 이름을 짓도록 정하여 준 것이죠. 그리고 그 이름의 뜻은 구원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을 살려낸다는 예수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라는 이름을 조금 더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면 구약에도 이 예수 이름이 있어요. 그것이 누구냐면 여호수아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예수와라는 이름하고 같은 것입니다. 이름에서 벌써 구원과 관련되어 있는, 구원하시는 분인 것을 알려주고 있는 충분한 이유가 있죠. 그렇습니다. 예수 이름이 귀한 것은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근거가 무엇인가요? 착한 행실을 많이 해서입니까? 또는 우리가 죄의 대가를 잘 지불하고 치렀기 때문입니까?
어느 것도 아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같이 함께 볼까요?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세상에 어떤 사람 누구도 다 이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 없는데 하나도 없어요. 이 세상의 모든 인간, 지금까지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도 그리고 지금까지 살다가 죽은 어떤 인간도 그 중에 의인, 온전한 의인은 단 한 사람도 없다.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하고 철저하게 아, 죄인과 또 어떤 이 오염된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지, 아담의 후손 중에서 이 죄인의 존재가 아닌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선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기준에, 성경의 기준에 비추어 보면 다 죄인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 도토리 키재기다. 그러니까 도토리 키재기라는 것은 다 고만고만하고 다 작디작은 것들이 그냥 고기 안에서 누가 조금 더 낫냐, 누가 조금 더 크냐 하는 그것을 서로 이야기할 때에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잖아요. 아주 낮은, 낮은 음? 그런 존재들이 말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 사람들이 내가 조금 더 낫다, 내가 조금 더 깨끗하다 하고 말하고 주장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도토리 키재기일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인간의 존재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로마서 말씀에 진노 아래 놓여있는, 진노와 심판 아래 놓여있는 아주 지극히 불안하고 지극히 두려운 존재일 뿐이죠. 왜? 곧 심판이 떨어질지 몰라요. 언제 떨어질지 몰라서 그러지 곧 심판이 떨어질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죄 사함의 능력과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 로마서 십 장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 절, 십 절 그리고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니 성경이 로마서 말씀이 귀한 것은 이런 것이죠. 인간의 현황, 인간의 존재가 무엇이고 지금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잘 말씀해주고 있어요. 고발하고 있어요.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간이 문제 가운데 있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치명적인 문제 아래 있는 인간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루시고 어떻게 인간을 위해서 역사하시는지를 알려주는데 구원의 길을 하나님이 친히 내어주시는 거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제 그 자신의 온 몸을 찢어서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 죄의 대가를 치르시고, 우리가 대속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대신 속하여 주었기 때문에 대속이에요. 그래서 대신 속함으로, 대속함으로 우리를 구속하셨다. 구속이라는 말은 우리가 감옥에 가둔다는, 요즘은 구속시켰습니다. 그럼 이제 감옥에 가졌다는 이야기지만, 그러나 구속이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구원이에요. 우리를 그와 같이 행하셔서 대속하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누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에 죄 사함의 권세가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놀라운 은혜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죄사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길 가운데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불신하는 사람들한테, 믿지 않는 이들에게 부지런하니, 부지런히 예수 이름을 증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여기에 그 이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직 믿지 않는 부모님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해주는 것처럼 큰 효도는 없습니다. 아직 믿지 않는 가족에게 예수의 이름을 전해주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진정한 좋은 친구들, 좋은 벗들에게 우리가 좋은 것을 주려고 하지 나쁜 것을 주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면, 이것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알게 되었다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전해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이와 같은 능력과 권능을 힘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지난해에 우리 지방 그 장로님들이 저기 전라도를 갔다 왔는데, 그 전라도를 가면서 같이 그 여정을 했어요. 근데 가면서 텔레비전, 버스 안에 텔레비전에서 문준경 전도사님이라는 분의 비디오를 봤어요. 그분의 이제 일생을 다룬 영화가, 신앙 영화가 있어서 그걸 이제 보게 되고 함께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전 그분의 이름은 많이 들었지만은 저분이 저렇게 살았다는 것을 알지는 못했어요. 아주 한 작디 작은 그냥 여인, 응? 그것도 남편의 사랑을 받지도 못하고 아주 그냥 남편으로부터 버림받은 그런 여인이었는데, 그 여인이 다 죽으려고 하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바닷물에 빠져갖고 죽으려고 하다가 그를 누군가가 건져내서 살렸는데 그분이 마침 예수 믿는 사람이었고, 그래서 예수 믿는 그가 그를 살려내고 그를 돌봐주면서 예수님을 전해요. 그래서 그가 같이 함께, 어차피 자기 인생은 뭐 죽으려고 했던 인생, 이 세상에 소망 없는 인생이니까 같이 함께 그분과 함께 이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또 교회를 따라 나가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마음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이 이후에 어떻게 되었냐면 자기의 일생에 그 상처가 많은 그 땅, 그 고향 땅, 음? 남편에게 버림받았던 그 땅, 그 섬으로 다시 돌아가요. 다시 돌아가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온 동네가 다 아는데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남편한테 버림받고 옛날에 얼마나 그 부끄러움입니까? 그리고 그 남편은 이미 다른 여자하고 살고 있고. 그런데 그 중에 자기가 거기다가 교회를, 초막 한 칸을 사가지고 거기다가 교회를 시작하고 온갖 핍박을 당하고 두들겨 맞고 욕을 막 욕을 당하고 하면서도 복음을 전하고 전하고 전해서 여러분 온, 온 섬이 다 예수 믿는 섬이 됐어요. 더 놀라운 거, 그 주변에 있는 여러 섬들을 다 예수 믿는 섬으로 만들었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욱 놀라운 건 그렇게 핍박하고 그렇게 반대하던 그 섬마을의 사람들, 주변의 사람들이 그 이 여인의 전도를 따라서 예수를 믿고 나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서 그분들의 삶이 변해서 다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한 인생들이 되게 됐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행복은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무조건 다 좋다는 말은 아닙니다. 상황에도 어렵고 힘든 일도 늘 있지만, 그러나 그 중심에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있고 또 천국의 만족이 있고 기쁨이 있는 인생이 되게 되었다는 말이죠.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날마다 이 죄사함의 은혜와 은총, 자유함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치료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해볼까요? 치료하는 능력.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동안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십니다. 각종 질병 들린 사람 누구라도, 그래서 예전 성경에는 각색 질병 걸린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각색, 각종의 질병에 걸린 자 누구라도 예수님 앞에만 나오면, 귀신 들린 자 누구라도, 장애가 있는 자 누구라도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죽은 사람도 살아나게 되었죠. 예수님은 오늘도 지금도 그를 믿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또 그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치유의 광선을 발하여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 때문에 이제 누구든지 세상 끝날까지 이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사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에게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이름의 능력을 주시는데, 마가복음 마지막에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마가복음에서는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우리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다섯 가지의 능력, 다섯 가지의 권능, 다섯 가지의 어떤 이 은혜를 약속하셨어요. 무엇인가요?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짚고 무슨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고 그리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우리가 병들었을 때 주님, 주님의 은혜 중에 저의 병든 몸을 고쳐주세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 은혜이고 하나님의 은총이기에 사람의 뜻으로 다 우리가 확신할 수는 없, 뭐 다 자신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에 이 병든 사람들이 고침을 받고 구원을 얻어서 우리가 깨끗함을 얻는 놀라운 은혜들을 누리는 인생들이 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잘 믿어서 우리 성도들은 다 장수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게 장수하세요. 음, 여러분이 두 명 이상 전도해서 여기다가 앉혀놓지 않고는 죽, 죽어도 안 돼. 예. <laughs> 죽을 거면 두 명 이상은 앉혀놓고 죽어요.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전도 안 하시는 거죠. 어. <laughs> 두 명 이상 하면 <laughs> 죽을까 봐. <laughs> 예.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다가 태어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만났습니다. 나는 그저, 그는 그저 동전 얼마를 좀 도와주세요라는 마음으로 그는 그 두 사람을 바라보고 불쌍한 눈으로 쳐다보죠. 그때 베드로가 아주 당차게 힘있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곳으로 곧 내게 있는 곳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라고 그에게 아주 놀라운 말을 하면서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랬더니 그가 그 순간에 발과 발목에 힘이 일어나면서 곧 일어나고 뛰고 막 그냥 걷고 뛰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짜면 성경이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그 성전 미문에서 있었던 이 사건을 이렇게 기록할 수가 있겠습니까? 증언, 증언자가 한둘이 아닌데 본 사람들이 가짜라면 이럴 수 없죠. 두 사도와 함께 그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되었던 그 사람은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을 줄 때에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한다. 할렐루야. 여러분 중에 다 힘이 빠지고 다 낙담이 되고 또 내 몸이 다 망가졌다라고 포기되는 분들이 있습니까? 주님의 이름을 여러분의 육체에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을 여러분의 육체에 자꾸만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오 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주의 이름으로 병이 있을 때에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주께서 저를 일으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요지가 뭐냐? 병이 있을 때 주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주님께서 그 사람을 일으키신다. 우리가 이 사람 그 누구라도 다 일으키고 회복하게 되는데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일어나는 일이 되어지는 줄로 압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주님을 우리 마음에 믿고 모시고 살아가는 존재들이에요. 얼마나 든든한 일입니까? 안수를 받을 때 치유하기를 기대하면서 정말로 예수님 고쳐주실 줄로 믿고 기도하면 내 마음에, 안수받는 이의 마음에 벌써 뜨거움이 임해요. 불같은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입에서 고백이 되죠. 목사님, 기도받는데요, 제 몸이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제가 고쳐진 것 같아요. 고쳐진 줄로 믿습니다. 당신 믿음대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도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힘입어서 항상 병을 이기고 강건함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이미 받았습니다. 그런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런 은혜가 강처럼 흘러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마귀를 물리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마귀를 물리치는 능력.
여러분, 마귀, 귀신, 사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본, 보셨어요? 안 보셨는데 어떻게 알아요? <laughs> 예? 말씀에 있어서. 예. 우리가 다 봐야 믿는다고 하면 음, 사실은 굉장히 과학적인 사람 같지만 굉장히 <laughs> 어, 좀 착각에 빠져 있는 거죠. 왜 그러냐? 이 세상에는 과학으로 증명되지 않는 일들이 워낙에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것을 증명했죠, 과학이. 놀라운, 놀라운 증명을 했지만, 그러나 어찌 보면 더 근본이고 더 본질적인 문제를 증명하지 못한 영역이 참 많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그리고 그 과학이라는 것도 계속해서 주장이 변하고 있다는 것도 혹시 알고 계세요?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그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우주의 역사가 얼마냐? 우주의 역사가 사십오억 년 또는 오십억 년 정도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예. 그렇게 어느 책을 봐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칠십억 년, 팔십억 년을 얘기하더라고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결국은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다 믿음의 영역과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믿음과 관계없는 부분은 하나도 없어. 식당 가서 밥 먹을 때 여러분 엄청난 믿음 있는 거 아십니까? 아니, 거기 주인이 거기다가 독을 풀었을지 어떻게 알아? <laughs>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 안 하죠. 그 좋은 밥을 만들어 주셨다라고 생각하니까 믿으니까 먹어요. 그런데 실제로 어떤 분들은 불안해서 못 사 먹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불안해서 독은 아닐지라도 여기에 무슨 성분이 들었는지 뭘 넣었는지 내가 어떻게 아느냐, 나는 불안해서 안 사 먹어, 나는 내가 직접 해 먹을 거야, 이런 분들 많지 않던가요? 얼마 전에는 어떤 내용을 보니까 텔레비전에 저런 내용이 나와요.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나라에 소수, 온 우리나라 모든 지역에서 쌀이 나오죠. 벼농사 져서 쌀이 나옵니다. 그런데 쌀이라고 다 똑같은 쌀이 아니랍니다. 무슨 말이냐? 위험한 쌀이 있어. 위험한 쌀이 있어. 어느 지역에는 그 이 지역 지역마다 어느 어느 지역에는 원래부터 그 토질이 그 토질 자체에 이렇게 안 좋은 성분이 나는 토지가 있대요. 그 지역이. 그래서 그 지역에서 나는 벼에는 그 성분들이 박히는 거예요. 그 땅에 있는 양분을 빨아먹고 사니까 얘가. 그래서 심지어 어떻게 하느냐 하면 그 관청에서, 국가의 정부에서 그 지역은 벼농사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걸 못하게 막어. 왜냐면 그 쌀을 먹으면은 해로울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래서 아예 그것을 못 먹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살, 살아가다 보면은 결국은 다 어떤 부분 부분 있어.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걸 다 구분하지 못하죠. 다 알지를 못해. 그러니까 쌀이라고 다 똑같은 쌀이 아니야. 좋은 땅에서 나온 쌀은 좋은 쌀이고 좀 나쁜 땅에서 나온 쌀은 나쁜 쌀인데 그걸 구분할 수가 없잖아요. 옛날에는 경기미가 제일 좋은 쌀이에요. 여주 이천 쌀. 어디 가도 뭐 임금님, 진, 임금님 진상하는 쌀이라고 하잖아요. 지금은요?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아닌가요? 이 이야기가 다 여기 또 여주 이천 쌀만 먹는 분 계신가? 다 얘기가 다른데 왜 그러냐? 여주 이천이 어느 순간부터 공장이 많이 들어서 가지고 그 주변에 아주 그냥 큰 공장들이 마냥 뭐, 뭐 수도 없이 박혀 있으니까 그 공장에서 나오는 공장 오염된 물이 다 흘러가고 그것을 그 벼들이 먹으니까 저, 저, 이, 저 땅에서 나오는 벼를 정말로 좋은 땅, 좋은 벼라고 할 수 있느냐? 그 사람들이 그 다음에는 철원쌀을 먹어요. 철원쌀. 철원쌀 좋잖아요. 얼마나 맛있어. 철원 오 대 쌀. 철원쌀은 좋을까요? 안 좋아요? <laughs> 나빠요? 열심히 먹어서 어느 순간 뭐라는지 아십니까? 뉴스 보도에 나오는데 무슨 뭐 이렇게 저 접경지역 휴전선 부근 거긴 오염도 안 되고 공장도 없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거기는 그 철원이 그쪽이니까 그쪽 쌀을 먹으면 참 좋겠다. 깨끗한 쌀이다. 열심히 먹었죠? 그랬더니 어느 날 뉴스 나오는데 누군가가 그 인근에다가 온 곳곳에다가 무슨 일을 폐기물을 갖다가 불법 매립을 했대. 그 주변에 있는 그 철원쌀은 이건 먹으면 큰일 나는 쌀인 거죠. 그 폐기물에서 나온 오염물질을 먹고 컸으니까. 강화도 쌀은 어떨까요? <laughs> 예전에 저기 갔더니 우리 그 가까운 형님 목사가 그 당진에서 목회하는데, 아, 당진 쌀 맛있어. 당진 쌀은 어떨까요? 생각하고 돌아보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결국은 다 뭐냐면 믿음으로 먹고 사는 거예요. 다 믿음으로 행하고 사는 겁니다. 믿음이 아닌 영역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결국은 믿음으로 사는데 이 사탄 마귀는 언제라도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는 적이 없습니다. 마귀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볼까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이 마귀와 예수님. 예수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오셨죠. 마귀는요? 마귀는 뭐예요? 뭐 한다고 되어 있어요? 시작. 보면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 이게 마귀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나쁘고 마귀가 악하다는 거죠. 우리가 괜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면 마귀의 사람이에요. 중간은 없다고요. 우리는 기대하죠. 그냥 내가 적절하게 중간쯤 어느 자리에 있으면 제일 편하겠다. 하나님 온전히 섬기는 것도 너무 힘들고 부담스러워 보여. 그냥 마귀도 싫고, 그러니까 중간, 중립이면 얼마나 좋을까? 중립은 없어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 아니면 마귀의 백성. 예수님도 심지어 이렇게 마귀에게 잘하실 때 공격을 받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공격을 받았어요? 사십 일 금식기도 하실 때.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기도 하시니까 마귀가 와가지고 시험을 하잖아요. 아, 예수님도 사십 일 금식기도 열심히 금식기도 하시고 그 이제 기도의 끝에가 거의 끝이 나가는 가장 이제 기도의 가장 클라이막스, 가장 절정이 되었는데 그때 마귀가 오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대단합니까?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나, 더 훌륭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 우리도 예수님이 시험당한 것처럼 우리들도 이와 같은 마귀의 공격을 받을 수 있어요. 세 번이나 예수님을 시험했거든요, 마귀가. 우리는 세 번 아니라 삼십 번이라도 할 수 있는 거죠. 마귀는 우리가 깨어 기도하지 않고 방심하고 있는 그 틈에 우리 마음에 교만한 마음을 넣어서 시험 들게 할 때가 많습니다. 마치 내가 그냥 판단하는 것이 다 옳은 것처럼, 마치 내가 이렇게 결정하는 것이 다 옳은 것처럼 마귀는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시험을 합니다. 마귀는 재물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시험합니다. 마귀는 데마처럼 세상에 대한 욕망을 가지고 시험을 합니다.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음성에 잘 듣고 따르면 얼마든지 우리는 마귀의 음성에서 피해가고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는 존재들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마귀는 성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할 때 물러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마귀가 올 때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마귀야 물러가라, 쫓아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힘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내 존재에. 그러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 능력을 힘입어 우리는 마귀를 쫓아내는 존재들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말씀의 검으로 무장하고 깨어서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늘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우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죄사함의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또 우리에게 병을 고치게 하여 주시고 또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게 하는 그 능력과 힘이 예수의 이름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언제나 승리하고 우리의 인생에 답답함과 근심이 있을 때 이 예수의 이름으로 이기고 또 그 구원의 능력을 힘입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